형제, 이청년부 수련회 어떻습니까?
너무 재밌습니다.
네, 우리 이청년부에 한, 그 향해서 한마디 해볼까요?
네.
이청년부를 위해서 한마디 해볼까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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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고기 구워 먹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목사님 보고 싶습니다. 얼른 오세요.
한번 이야기해 주실래요, 기쁨자매?
아, 네, 시원해요.
어떠셨다고요?
시원해요.
시원했습니까? 수련회 시원했습니까?
네.
수련회 어떠셨습니까?
조카다.
조카다. 끝. 우리 이청년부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이청년부 화이팅!
화이팅! 후!
와, 아빠 엄청 시원하겠다, 그치? 아빠가 먼저 시작해.
야, 제가 습하다.
유일아!
저는 이제 다시 물질을 하러 갑니다. 우리 아름다운 강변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창조물들을 채취하기 위해 제가 이 땅에 왔습니다. 여러분 함께 입수! 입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합니다. 하나, 둘, 셋. 좀 헷갈리게 하려고. 우와! 오! 고목나무, 고목나무.
뭡니까요? 한번 보여주십시오.
마사지 볼이에요.
마사지 볼. 오, 좋은 거다.
어.
아, 작은 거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우! 오늘 작정하고 오신 거 아닙니까? <laughs> 뭡니까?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칫솔
칫솔 세트.
와, 필수템!
세트. 필수템, 필수템.
살림을 하나 차리셨네.
고맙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함께 또 청년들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고 놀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우리 앞으로도 주님 안에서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청년부의 박민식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수련회를 와서 사실은 정말 저는 좋은 경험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저희 이청년부, 저희 이제 청년부 이제 사람들과 잘 몰랐었는데 이제 이 수련회를 통해서 어, 정말 저희 청년부에 끼가 많으신 분들이 많다는 걸 알게 돼서 너무 또 좋았고, 뭐 노래 잘하시는 분들, 뭐 운전 잘하시는 분들, 고기 잘 굽는 분들, 짐 정리 잘하시는 분들, 설거지 잘하시는 분들 아무튼 너무너무 많이 계신 것 같고, 또 너무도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아무튼 그런 이제 사람들을 좀 많이 알게 된 계기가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또 즐거웠고 어, 좋은 어, 수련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부 리더 이시우입니다. 네, 어, 이번 수련회 지금 아 잠깐만요.
아, 안녕하세요. 어, 부산중앙교회 새신자 김은정입니다. 어, 저는 <laughs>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어, 그 말씀도 많이 듣고 어, 많이 은혜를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즐겁고 어, 너무 재밌게 지금 잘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참여하겠습니다. 청년부 화이팅!
화이팅! 후후후! 김은정 화이팅! 좋아 좋아!
안녕하십니까. 이 청년부 막내 한유빈입니다. 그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그 좀 그 잦은 노동으로 좀 많이 좀 심신이 피곤하고 피로한데 좀 이번 수련회로 좀 그 좀 기력과 좀 체력을 좀 보충해서 갈 수 있는 좀 그런 좀 어 에너지 드링크 같은 좀 그런 그런 수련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청년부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어, 리더를 맡고 있는 박지훈 어, 순장입니다. 어, 이번 수련회 계기 때 어, 어제 그다음에 이틀 전에 이제 우리 저녁 집회를 했는데 어, 집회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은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너무 긴 시간이었는데 정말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많이 받을 수 있기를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어, 수련을 하면서 또 물놀이도 하러 왔는데 어, 물놀이도 다들 즐거운, 즐거운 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저도 기쁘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또 영광을 올리고 또 기쁩니다. 후! 이청년부 화이팅!
화이팅! 에덴 자매님.
네.
예, 이번 수련회 어떠셨는지요?
아, 진짜 너무 말씀도 은혜롭고 오랜만에 다 같이 모여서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물놀이까지 하니까 더 좋네요.
네, 선글라스는 왜 쓰셨죠?
아, 제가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네, 아, 이번에 너무 잘 섬겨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 예, 우리 뭐 마지막으로 이청년부에 하고 싶은 말.
이청년부 하고 싶은 말? 사랑해요.
아, <laughs> 네. 시작.
네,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청년부 공동체의 영적인 회복과 우리 모든 공동체의 회복까지 된 것 같아서 너무나 행복하고 좋습니다. 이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앞으로도 지속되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어렵네요.
시작.
이청년부 수련회 물놀이가 맛있고 고기가 재밌었어요.